태양과 지구의 평균 거리는 1억 4,960만 킬로미터. 여러분들은 태양과 지구 사이의 거리가 체감되나요? 자주 봤던 태양계 모델은 대부분 이렇게 표현되어 있었을 겁니다. 태양과 행성들의 크기가 큰 차이가 없고 행성 간 거리도 그리 먼 것 같지도 않은데? 라고 할 수 있죠. 태양계가 워낙 거대하다 보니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제작되어 실제보단 많이 왜곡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오늘은 우리 태양계가 얼마나 거대한지, 태양과 태양계의 행성 사이 인력이 얼마나 먼 거리까지 영향을 미치는지 그 크기와 거리를 실감나게 보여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. 우리가 항상 보는 태양은 실제 크기는 지름이 약 139만 1000km라고 하는데 너무 크기 때문에 체감할 수가 없죠. 그래서 태양의 크기가 10cm라고 가정하고 태양계 행성들의 크기는 얼마가 될지 계산기로 땀 흘리며 계산해보니 지름 약 12,742km의 지구가 0.092cm로 되네요. 모래알보다 살짝 큰 정도로 작아지니 눈에 잘 안 보이시죠? 그럼 태양계에서 가장 작은 행성인 수성의 크기는 어떨까요? 수성의 실제 크기는 지름 약 4,880km며 환산하면 약 0.035cm가 됩니다. 너무 작아서 화면에 제대로 표현도 안 됩니다. 두 번째 행성이면서 지구의 형제와 같은 금성의 실제 지름은 약 12,104km인데 환산하면 약 0.087cm가 됩니다. 여전히 1mm 이하로 모래알보다 작습니다. 지구는 계산해봤으니 건너뛰고 화성을 계산해보겠습니다. 태양계 네 번째 행성이며 붉은 행성인 화성의 실제 지름은 지구의 절반 정도인 약 6,779km이며 환산한 크기는 약 0.049cm입니다. 다음으로 우리 태양계 행성 중 가장 맏형이면서 지구 지킴이인 목성의 실제 지름은 약 13만 9,820km로 어마어마합니다만 태양을 10cm 크기일 때 같은 비율로 환산하게 되면 약 1.005cm에 불과합니다. 1cm가 살짝 넘었네요. 태양계에서 목성이 가장 크니 유일하게 1cm를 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으로 아름다운 고리를 가지고 있는 토성은 지름이 약 11만 6,460km인데 환산하면 약 0.837cm입니다. 태양계의 외곽 행성인 천왕성과 해왕성의 실제 지름은 약 5만 724km와 약 4만 9,244km로 비슷한데 환산해보면 약 0.365cm와 약 0.354cm가 되네요. 이렇게 태양의 크기를 10cm로 했을 때 태양계 행성들의 크기를 같은 비율로 줄여보니 태양이 얼마나 큰지 실감나시나요?
그리고 또 하나, 우리가 자주 보는 태양계 그림이나 영상을 보면 태양들과 태양계 행성들은 서로 비교적 가까운 거리로 보이는데 실제는 어떨까요? 제가 또 태양의 크기를 10cm로 하고 태양과 행성과의 거리를 환산해 봤습니다. 열심히 계산 후 실감나게 보여드리기 위해 아이들과 함께 실외에서 직접 거리를 측정해 봤습니다. 태양의 크기를 10cm로 했을 때 태양과 가장 가까운 약 0.035cm 크기의 수성까지의 거리는 약 4.16m가 됩니다. 두 번째 행성 약 0.087cm의 금성은 태양으로부터 약 7.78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. 그리고 약 0.092cm 크기의 지구, 태양계의 골디락스존인 약 10.76m 떨어진 곳에 있네요. 지구까지 거리를 측정해본 뒤 날씨가 너무 더워 아이들을 철수시킨 후 다시 진행했습니다. 약 0.049cm 크기인 화성은 태양으로부터 약 16.40m 떨어져 있어 약간 추운 곳입니다. 화성 다음에 있는 목성부터는 거리가 확 멀어집니다. 무려 약 55.97m나 떨어져 있네요. 약 0.837cm의 토성은 태양의 위치로부터 무려 약 102.84m에 있습니다. 태양 크기를 10cm로 환산하면 토성까지의 거리가 100m가 넘어가니 괜한 짓을 했나 싶네요. 하지만 천왕성과 해왕성이 남았으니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왕성은 태양으로부터 약 206.72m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해왕성은 약 324.04m 거리에 위치해서 태양을 공전하고 있습니다. 목성부터는 10cm 크기의 태양 위치가 잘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태양과의 인력으로 작용하는지 우주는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태양의 크기를 10cm로 했을 때 같은 비율의 태양계 행성들의 크기와 행성들과의 거리를 환산하여 실제 측정해봤습니다. 이제 우리 지구가 있는 태양계가 얼마나 거대하고 태양의 인력이 얼마나 먼 거리까지 작용하는지 조금 실감 나시나요? 아빠의 욕심에 고생한 딸과 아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